고객이라는 한정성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서비스하면 꼭 현장에 있는 서비스직에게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정말 그럴까요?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오늘 내가 안마를 해준다면 이 또한 서비스가 될 수 있어요. 가족 간에도 서비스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친구를 위해 오늘만큼은 내가 밥과 음료를 다 계산한다면 어떨까요? 친구 간에도 서비스가 형성될 수 있어요. 회사에서는 어떤가요? 성과가 나오지 않아 풀 죽어 있는 팀원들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하는 것만으로도 팀 내 분위기가 전환되고 서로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동료 간에도 서비스가 생겼네요. 이처럼 서비스는 꼭 고객이 아닌 내 주변 사람, 누구에게든 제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서비스를 주변 사람들에게 제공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까요? 만약 가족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면 어떨까요? 가족 간의 사랑이 더 돈독해지겠죠. 친구에게 서비스를 제공한다면요? 친구들은 나에게 고마운 마음, 빚지는 듯한 마음이 들 거고 우정은 더 깊어질 겁니다. 회사에서 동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나에 대한 회사 동료들의 평가가 달라지겠죠. 이게 과연 정말 남을 위해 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결국 서비스는 돌고 돌아 나에게 돌아옵니다. 나에 대한 주변인들의 평가, 나를 대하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로 말이죠. 만약 회사 내에서 나에 대한 주변인들의 평가가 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동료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고 더 빠른 승진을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또 가뜩이나 업무 스트레스가 많은 회사 생활에서 대인관계 스트레스만큼은 줄어들 수 있으니 회사 생활이 지금보다 편해지겠죠? 실제로 최근 벼룩시장에서 약 천칠백 명 정도의 직장인들 대상으로 퇴사 사유를 설문조사한 결과 일 위가 열악한 근무 환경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이 위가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 십사 점 일 퍼센트로 나왔어요. 결국 나를 위한 대인관계 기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서비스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직무나 직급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이 바로 서비스인 거죠. 특히 상사와 동료의 갈등이 없다는 것은 수많은 퇴사 사유 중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유가 줄어드는 효과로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직원이 장기 근속하는 확률이 늘어나 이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개인과 회사 모두 윈윈하는 것이 바로 서비스의 가장 큰 효과이자 진짜 의미가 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고객의 의미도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직원과 고객이라는 일차원적인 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고객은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으로 나뉘는데 여기서 말하는 내부 고객이란 같은 회사에서 근무하는 동료, 상사, 부하 직원, 타 부서 등이고 외부 고객이란 기업의 제품 또는 서비스를 직접 구매하거나 사용하는 고객 또는 클라이언트와 같이 회사 외부 사람들이에요. 제가 임의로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이라고 나눠 놓긴 했지만 서비스에서는 사실 둘 다 고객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 나 또한 다른 누군가에게는 고객이 될 수 있고 회사의 자사 제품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주요 고객은 내부 직원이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회사 입장에서 직원은 내부 고객이자 또 다른 의미의 외부 고객이 되기도 해요. 결국 고객의 진정한 의미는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되고 내가 고객이었을 때 누군가로부터 받고 싶은 서비스를 나를 위해서 우리의 고객에게 되돌려주는 게 서비스의 진정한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